안녕하세요. Tenorshare Korea입니다. 혹시 친구들과 대화할 때 아직도 몇 분 뒤에 도착해 라고 일일이 말하고 계신가요? 사실 이 과정을 훨씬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바로 현재 위치를 연락처로 손쉽게 전송하고 전송 시간을 설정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이에요. 지금부터 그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모바일 메신저 앱을 엽니다. 그런 다음 위치를 보내고 싶은 대화창을 선택하세요. 화면 왼쪽 아래를 보면 플러스 모양 버튼이 보일 거예요. 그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나타납니다. 그 중에서 위치를 선택하세요. 그러면 내 현재 위치가 표시된 지도가 뜨게 됩니다. 이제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서 공유 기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한 시간 동안 공유할 수도 있고 오늘 하루 동안 공유하거나 또는 종료 시간 없이 계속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. 거리나 상황에 따라 적절한 시간을 고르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저는 한 시간 동안만 내 위치를 공유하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내면 대화창 안에 실시간 지도가 표시됩니다. 나와 친구 모두 이 지도를 통해 현재 위치와 이동 경로를 함께 볼 수 있죠. 또한 지도 위에 핀을 놓아서 원하는 위치를 직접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. 핀의 위치가 마음에 들면 보내기를 눌러주세요. 만약 더 이상 위치를 공유하고 싶지 않다면 공유된 지도 아래쪽에 있는 공유 중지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이 기능은 단체 채팅에서도 아주 유용합니다. 내가 위치를 공유하면 그룹의 모든 사람들이 내 실시간 이동 상황을 함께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이렇게 하면 약속 장소에 함께 도착하는 게 훨씬 편리하고 서로 헤매지 않아도 됩니다. 이번에는 조금 다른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위치 정보를 살짝 속이는 방법입니다. iAnygo라는 가상 지피에스 앱을 사용하면 내 실제 위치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먼저 앱을 다운로드한 후 휴대폰을 컴퓨터에 연결하세요. iAnygo를 실행한 다음 휴대폰을 연결하고 일반 모드를 선택합니다. 그 다음 오른쪽 상단에 있는 두 번째 기능 Single Point Move를 선택하세요. 이제 이동 속도와 목적지를 설정하면 됩니다. Start Move 버튼을 클릭하면 가상의 위치가 실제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상대방은 내가 그 장소에 있는 것처럼 보게 되는 거죠. 이 기능을 이용하면 친구들과 장난을 치거나 재미있는 콘텐츠를 만들 때도 쓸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유용한 iOS 팁과 트릭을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